안녕하세요. 저, 어, 내일하고 모레, 모레 저 어버이날도 저 원래 돌아왔고 해서 오늘 이 원피스라든지 이런 코트 아우터 쪽하고 이거를 좀 세일, 세일로 그래 이렇게 판매할게요. 지금 내가 입었는 거 요거는 인견인데, 인견을 저 우리가 직접 나염을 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나염을 찍으려 하면은 조금씩 찍으면은 사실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찍어 놓다 보니까 아직도 원단이 좀 있어요. 인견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래서 이것도 전번에도 한번 또 세일로 판매했는데 일단 뭐 어버이날도 있고 해서 요번에 이거 좀 또 세일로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대무 디자인이거든요. 그렇게 요렇게 양쪽에 포켓이 있고요. 이건 인견 이렇게 나염을 직접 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천연 나염으로 나염을 한 거예요. 이 나염을 그냥 쿡쿡 찍어 놓은 것도 아니고, 이 나염의 천연 나염의 표시는 이 안에 하고 겉에 하고 똑같아요. 보통 이렇게 찍으면 겉만 찍으면 안에는 그대로 흰색이면 흰색 그대로 있고 겉에 색이 다른데, 이거는 천연 나염이라서. 그리고 우리는 이 원피스 같은 게 전부 이렇게 안에 바이어스를 이렇게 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옷이 굉장히 사실은 고급스럽게 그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요 인견도 길이는 한 백십삼 정도 되니까 요거 어버이날 선물할 때도 그렇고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여름에 내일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소매 같은 경우도 우리는 조금 뭐 항상 만들 때 좀 길게 이렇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런 때도 조금 그거 하면 이렇게 접어, 접어도 이만큼 이렇게 안에 시접을 이렇게 이어놨어요. 이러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아, 지금 오늘 이거 마로 되어 있는 이 식스마스크 자켓 소개할게요. 이 디자인은 식스마스 디자인이고 이랬는데, 이 지금 마를 원래 우리가 여기 초봄이 돌아올 때 만들 때는 이게 저 보통 조금 춥고 이렇기 때문에 이 안에다 사실 이 만대 안에 우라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완전 한여름에는 지금 입기가 곤란하고, 이제 초봄에 또 요거 초가을에 또 지금부터는 한 뭐 조금 입다가 보면은 그 조금 이게 안에 우라를 넣어놔 가지고 조금 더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구입해 놨다가 그렇게 입으면 되는데, 어버이날 뭐 선물할 자리라든지 이럴 때 이거 구입해서 아마 만원 엄청 이거 좋은 남이 백이라고 이마거든요. 그래, 이거 색깔도 우리가 두 컬러를 했는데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거 보라하고 초록색하고 두 가지를 했는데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새 같은 경우도 이걸 이렇게 열어놓고 이렇게 입고 다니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라색 있고, 그리고 요거 초록색, 수박색, 수박색이 있고, 입은 보라색 있고 이런데, 지금은 요, 요, 요새 같은 때는 이거 지금 이래 열어놓고 그냥 입고 다니면 됩니다. 그리고 되게 더울 때는 뭐 이거 아니고 잠바 같은 거 이런 거 그거 해도 다 더울 때는 벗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양쪽에 포켓이 있고, 이 카라가 굉장히 사실은 좀 우아하게 그렇게 우리 엄마들이 입으면 그게 이게 잡히고, 이런 거를 좀 약한 사람은 사실은 허리에 벨트를 맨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거 라인이 딱 잡혀가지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데, 그건 좀 젊은 사람이 이걸 입을 때 그렇게 입더라고요. 그거는 뭐 영국 같은 데서도 가져가서 그렇게 입으니까, 뭐 한국에서는 뭐 그렇게 입는 사람 못 봤고요. 일단 이러니까 어, 어버이날 기념으로 세일로 판매할 테니까, 색깔은 다 예뻐요. 이거 초록, 그 수박색도 너무 예쁘고, 이거 내가 입은 보라색도. 그러니까 요거 입어서 입어보세요. 아, 지금 이거 노방에다가 요 스트라이프 식으로 이렇게 그 술을 낳는 어, 원단요. 요 원단으로 대문 디자인 이걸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위에 원피스 같은 거, 나시 원피스 입고 더 걸쳐도 되고, 지금 뭐 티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또 입어도 되고 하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사이즈는 이게 뒤에가 요 맞주름을 이렇게 해놔 가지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 그 할 때 내가 지금 위에가 팔십팔인데 구십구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살짝 이렇게 A로 벌어지고 양쪽에 요 포켓이 있고, 이 목에는 와이어를 넣어놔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다 잠그었을 때는 또 이런 모양이 되고, 이제 이런 다 잠갔을 때 이 모양이 조금 이제 입고 당기고 지겹다 이럴 때는 이 와이어를 연하기 때문에 모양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대무 디자인에는 요런 게 이렇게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좀 변화를 주면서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색깔이 노방 원단에다가 노란색, 흰색, 노란색, 흰색 이런 식으로 술을 놔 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딱 보면 깨끗하게 예뻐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안 입어보고, 요거는 똑같은 노방 원단에다가 이 완전 요 원단 저쪽에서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원단은 완전히 그냥 잠자리 날개처럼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수가 놓였어요. 요래 지금 요 딱 보이는 요런 거는 번아웃으로 이렇게 또 모양을 뽑아내고 해가지고 여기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원단이거든요. 요걸 같이 소개하는 거는 디자인 똑같습니다. 요 뒤, 요 테이, 맞주름을 요래 해놨고 이래서, 그리고 우리 옷은 원피스든 무엇이든 전부 다 이렇게 바이에트 처리를 다 해놔가지고 옷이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우리는 만들 때 이제 전부 이렇게 제가 만드니까 옷을 입을 때 조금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겁니다. 이런 것도 어버이날 선물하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부 그래서 그걸 올리니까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입어보고 선물도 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아, 지금 이 주름 소개하려 하는데, 이거는 지금 원피스에 가디건, 러블리한 있는 가디건을 세트로 이렇게 해놨는 것처럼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붙어 가지고 있어 가지고 굉장히 이게 이렇게 입었을 때 두 개 같으면서도 한 개인 듯 하고 또 한 개 같기도 하고 뭐 이래 가지고 예, 좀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 주름에 조금 그거 한번 전에 이게 우리 올리가 팔았는데 지금 몇 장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 좀 정리할 거니까 지금 요거는 가디건처럼 이렇게 이렇게 딱 돼 가지고 날개로 치면 이만큼 이렇게 늘어져가 있어요. 이런 늘어져가 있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되니까 이게 꼭 롱 가디건 하나 딱 걸치는 것 같거든, 원피스 속에. 그러니까 요거 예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색깔은 이 색하고 이 핑크색하고 두 가지입니다. 핑크색도. 근데 이제 이런 색에다가 여기는 펄을 금색 같은 걸 열두 를 돌리가 완전히 조금 예쁘면서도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핑크색을 좋아하면 핑크색을 입으시고, 뒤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옷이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니까 이것도 핑크색은 그냥 곤색이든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전에 살라 하다 못 산 분은 지금은 조금 더 다운시켜 가지고 판매할 테니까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 이게 주름은 사실 조금 비싸게 나옵니다. 원래 이세미야케에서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걸 카페 떠가 만들어도 자체가 조금 비싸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는 뭐 암만 입어도 변질도 없이 그냥 그대로거든요. 그래 하나 장만하면 지겨워서 못 입겠지만은 오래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 중에 선택해서 한 구입해서 입어보세요. 이거 곤색 이것도 이거는 사이즈가 없어요. 사실은 사이즈는 이거는 뭐 얼마든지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입으면은 본전은 빼고 남습니다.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아, 지금부터 이제 이 수국꽃으로 되어 있는 이 나염, 이 꽃, 이거 통바지, 통바지거든요. 이거 시즌이 돌아왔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거 한여름까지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 내가 지금 오늘은 통바지만 소개하려고 이 통바지만 입었는데, 이게 원래 이 나염으로 된 위에 터들식으로 된 그 또 블라우스하고 요거하고 한 벌로 입어도 되고, 안 그러면 이렇게 따로 입어도 되기 때문에 오늘 바지만 소개할게요. 이 통바지는 이제 지금부터 진짜로 요긴하게 입을 수 있어요. 어, 이거는 뭐 놀러 갈 때든 어디 그냥, 그냥 잠깐 외출하고 어디 가고 할 때도 이걸 입으면 그냥 밑에가 딱 하게 살아 가지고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거 되어 있는 이거는 진짜로 이거는 구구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부터 이제 햇빛이 쫙 쬐고 이럴 때는 밖에 나가면 여기 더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요 통바지 또 구입해서 그렇게 한번 입어보세요. 컬러는 이거 보라색하고 두 개거든요. 양쪽에 포켓이 이렇게 있고 보라색하고 두 개니까 요 통바지 요거 요 보라색을 하던 요거 요 수국꽃이 굉장히 예쁘게 염색, 이거는 국내에서 어, 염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구입해서 입어보세요. 보라색하고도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이 핑크색하고 입어도 예쁘니까 수국꽃이 굉장히 예쁘게 확 피가 있는 그런 모양이니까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구입해서 입어보세요. 이것도 선물하고 일하기도 좋고 좋아요. 그리고 통이 널려서 뭐 조그만 그 한 바람이 뭐 숭숭 들어오면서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이거 구입해서 입어보세요.